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은 유형 10번 표본 평균에 활용하도록 할게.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화장품 한 개의 내용량은 평균이, 자, 한 개는 무조건 X로 잡으면 돼. 그래서 X는, 자, 평균이 201.5 표준 편차. 자, 돼 있지? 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화장 이미 추출한 9개. 그지? N이, 이건 N이잖아. 그러면 이제 X바가 나온다라는 거야. 자, 화장품 내용량의 표본 평균이 200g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 얘는 X바가 되는 거지. 알겠지? 그럼 X가 이걸 따르면 X바는 표본 평균은 똑같잖아. 알겠니? 그 다음에 분산은 N분의 분산이니까 9분의 얘니까. 그지? 3분의 1.8이니까 이렇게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9분의 1.8의 제곱. 0.6의 제곱이지? 0.6의 제곱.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끝났지. P, X바가 200 이상일 확률. 자, PZ는 yes, 얘를 빼면, 자, 마이너스 1.5에다가 0.6을 나누면, 그지? 평균 빼고 시그마 나누니까. 그러면은, 그지? 3으로 나누면 2, 5, 마이너스 2.5네. 마이너스 2.5. 그지? 자, 마이너스 2.5보다 작거나 크거나 같은 거니? 마이너스 2.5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뭐하고 같니? 그지? 2.5보다 작거나 같다고 똑같잖아. 그지? 똑같으니까. 그럼 0.5 더하기, 자, 2.5까지 0.4938이니까 0.9938. 답은 5번이 되겠다. 어렵지 않지? 자, 34번 하도록 할게. 자, 어느 지역의 1인 가구의 하루 음식물 쓰레기 배출량은 평균이 적어 저렇대. 자, 1인 가구.
이 지역의 1인 가구 중에서 이미 추출한 N이네. 그러자 말자 우리는 바로 X바로 가면 되는 거야. 평균은 그대로고 분산은 n분의 분산이니까 16분의 80의 제곱이니까 4분의 80, 20의 제곱. 이해됐지? 그러면 이제 끝났지. 표본 평균 X바가. 그러니까 기계적이라니까 통계는 이해를 하고 나면 이제 문제 푸는 거는. 자, X바가 390 이상 420이야. 자, 그럼 끝났지 뭐. 390에서 400 빼면 마이너스 10에서 20을 나누면 마이너스 0.5지 뭐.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네, 빼면 20에다 20을 나누면 1. 그러면 결국 이제는 이 정도 되면 알지? 얘하고 얘 더하면 된다는 거. 알겠지? 이 정도 되면 이제 안다. 그러면 0. 자, 요 뒤에서부터 할까? 8, 2, 3, 5328이네. 0.5328. 답은 2번이 되겠다. 됐지? 자, 35번. 어느 음료회사에서 생산되는 A 음료 한 개 용량은 무조건 X다. 한 개는 무조건 X. N 6의 제곱. 자, B 음료. 이거 XA라고 할까? N 플러스 250. 이 음료 회사에서 생산된 A 음료 중 이미 추출한 9개. 아, 여기에 9개. 용량의 표본 평균 2M 이상일 확률과 B 음료 중 이미 추출한 16개. 아, 얘에서는 16개. 표본 평균이 이제 얘 표본 평균이 2M 이상, 얘는 2M 이하일 확률이 같을 때. 자, 일단은 고쳐놓고 할게. 자, X bar A가 N. 평균은 그대로. 그러니까 9분의 36이니까 4지 2의 제곱. 그 다음 얘는 X bar B. 평균은 그대로. 자, 16분의, 그러니까 4분의 12의 제곱. 그지? 3의 제곱. 됐니? 근데 얘는 2M 이상인 거. 알겠니? 자, P X bar A가 2M 이상일 확률하고 P X bar B가 2M 이하일 확률이 똑같대잖아. 자, 그럼 PZ로 바꾸면, 자, 2M에서 M 빼면 M, 2분의 M 하고, 자, Z, 2M에서 얘를 빼면 M-250, 거기에다가 3으로 나눈 거. 얘 크거나 같은 거하고 작거나 같은 거하고 같다. 그럼 얘 반수 관계지? 얘가 플러스면 얘 마이너스지. 얘가 마이너스면 얘 플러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자, 2분의 M은 얘에 마이너스 붙인 거. 3분의 250 마이너스 M. 따라서 500 마이너스 2M 3M. 5M은 500, M은 100. 됐니? 답은 1번이 되겠다. 자, 이거 왜 그런지 알지? 그렇잖아. 봐. 이럴 때 크거나 같은 거하고 작거나 같은 거하고 같으니까 예, 부호가 반대지. 물론 요렇게 돼도 마찬가지지. 요렇게 돼도 마찬가지지. 아니, 부호만 반대가 되겠다. 알겠지? 자, 36번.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이 1인당 하루에 섭취하는 음식의 칼로리는 N 1인당. 자, 평균이 2600, 표준편차 400. 아, 단위가 크면 좀 그렇지. 자, 이 고등학생 중에서 이미 추출한 N명, N이 들어가면 무조건 X바. 평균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N이니까 루트 N분의 400의 제곱. 됐지? 자, 표본 평균이, 자, P, 자, 기계적으로 풀어야 된다 했다. 요 정도는 2700 이상일 확률 0.1587일 때. 자, 그럼 PZ 얘에서 얘 빼면 100이지. 100에서 얘를 나눈다? 뒤집어서 곱한 거랑 같다고 했지.
됐지? 자, 얘에서 얘 빼고 얘를 나누는데 뒤집어서 곱한 거랑 같다고 했다. 자, 됐니? 그러면 1, 얘는 4가 되는 거지. 자, P, Z가 4분의 루트 N이 0.1587이래. 그러면 뭐 나와 있지. 0.1587이 되는 거 0.1587. 그럼 얘는 0.3413이잖아. 0.34, 아, 1이네. 1이네. 얘가 1이니까. 그지? 얘가 0.3413이니까 얘가 1이 돼야지. 그러면 루트 n은 4니까 n은 16. 16이구나. 그지? 됐니? 자, 37번. 어느 회사에서 생산되는 셔틀콕 한 개의 무게는 X는 N. 자, 평균 4.8. 표준 편차 0.4의 제곱. 그 다음에 생산된 셔틀콕 중에서 이미 추출한 16개. 아, 그럼 바로 X 바로 달려가는 거지. 평균은 그대로고. 그럼 16분의 이거의 제곱이니까 4분의 0.4의 제곱이니까 0.1의 제곱. 됐지? 해놓고, 아하, 각자. 자, P. 자, 바로 그냥 Z로 고칠게. Z. 4A, 얘는 이쪽에 해당된다. 4A 4.8 나누기 0.4 더하기, 자, P, Z. 자, 얘는 이쪽을 따른다. 자, 6-A에서 얘를 빼면 1.2-A에서 0.1을 나눈 거, 얘가 0.1336이래. 자, 그러면 자, 4로 나누고 어차피 10을 곱해주고, 알겠지? 그럼 4로 나눠버리면 P, Z가 4로 나눠주니까 10A 마이너스 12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10분의 1을 나눴다. 10을 곱하면 12 마이너스 10A가 되는 거지. 오, 뭐야 이거? 완전히 부호가 반대지. 아, 알겠다. 완전히 부호가 반대니까.
그지? 한 놈은 요쪽, 한 놈은 요쪽. 완전히 부호가 반대거든. 그러니까 0.1336이니까 한 놈이 0.0668이 되지. 2로 나누면 얘도 마찬가지 0.0668. 그럼 더하면 0.1336이거든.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0.4332가 돼야 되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0.4332, 1.5가 돼야 돼. 1.5가 돼야 된다고. 그리고 큰 쪽, 작은 쪽 더해가지고 0.5도 안 되니까, 아, 얘가 10A 마이너스 12가 돼야 돼. 얘가 10A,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마이너스 12. 큰 거 작은 거 합해도 0.5보다 작으니까 얘가 10A 마이너스 12가 이쪽에 양이고 얘는 12 마이너스 10A가 된다고. 그러면 10A 마이너스 12가 1.5가 돼야 0.4332가 나오거든. 아하. 자, 얘가 1.5래. 됐니? 그러면 10A는, 자, 10A는 13.5지? 그럼 A는 뭐겠어? 1.35가 되겠지. 1.35 답은 5번이 되겠다. 자, 알겠지? 자, 유형 11번 모평균의 추정하도록 할게. 어느 지역 주민들의 하루 여가 활동 시간은, 자, 얘를 따른데, 이 지역 주민 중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야. 16명, 아, N. 이미 추출하여 구한 하루 여가 활동 시간의 표본 평균이 구체적으로, 그지? 1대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 구간 뭐 우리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지역 주민적 16명 또 N이야. 다시 이미 추출하여 구한 하루 여가 활동 시간 표본 평균이 또 구체적인 표본 평균이 77일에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9%. 자, 신뢰 구간만 작성하면 끝나. M, X bar 75 마이너스 얘는 95%니까 1.96 루트 n이니까 16이니까 4분의 시그마 75 더하기 1.96, 자, 루트 n이니까 4분의 시그마 끝. 그다음 밑에 거. 자, m은 이제 77이지. 마이너스 2.58. 다 여기 있어, 2.58. 자, 루트 n인데 어차피 또 16이고 4분의 시그마. 77 플러스 2.58 4분의 시그마야. 오호, 얘에서 얘 빼는 거래. 얘에서 얘만 빼면 끝나. 77에서 75를 빼면 2. 얘에서 얘를 빼면 0.62. 여기서 이걸 빼니까. 곱하기 4분의 시그마야. 이거 공통되니까 얘에서 얘 빼면 돼. 얘가 뭐래? 3.86이래. 그럼 얘는 1.86이 되겠네. 그럼 얘 곱하기 3 하면 얘가 되니까 시그마는 12. 알겠지? 자, 38번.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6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자, 크기가 9인 N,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이 42였대. 이 결과를 이용하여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에 속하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신뢰 구간을 구해야지. 그지? 자, 95%가 1.96이야. 자, 됐니? 그러면은, 자, M은 X바가 40이네. 1.96 루트 N 3분의 시그마가 6이지? 6. 42 플러스 1.96 3분의 6. 자, 됐니? 3분의 6은 뭐니? 그냥 2잖아. 자, 얘는 3.92지. 그럼 45.92. 얘가 3.92를 빼잖아. 그지? 42에서 3.92를 빼면 10에서 2를 빼면 8. 9에서 9를 빼면 8. 41에서 3을 빼면 30. 11에서 3을 빼면 8. 38.08이야. 그러면 얘하고 얘 사이에 자연수의 개수래. 그러면 자연수의 개수니까 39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지?
45.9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45보다는 작거나 같잖아. 얘에서 얘 빼면 6에다가 하나 더하면 7개가 되겠네. 알겠지? 자연수의 개수니까. 자, 39번. 어느 지역 고등학생들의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은 평균이 M인 정규분포를 따른대. 이 지역 고등학생 중 49명 NEI 이미 추출하여 구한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의 표본 평균의 X바, 표본 표준 편차가 20이었대. 자, 항상 모 표준 편차가 안 되면 표본 표준 편차를 써도 돼. 알겠지? 이 결과를 이용하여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 구간을 구하면 이렇게 10C의 값을 구해야 돼. 뭐야? 몇 95%라고 했니? 그지? 그럼 뭐 X바는 그대로잖아. 그럼 C는 뭐야 그냥? 1.96. 그지? 루트 M분의 시그마 이걸 써도 된다 했단 말이야. 20. 근데 10C의 값을 구하래. 자, 얘가 1.96 루트 M분의 시그마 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다 10을 곱하래. 됐니? 자, 그렇게 됐다는 거야. 그러면 200을 곱하니까 10, 100, 392에서 7을 나누면 7, 5, 35, 42, 뭐 56이네. 문제 그냥 아주 유치하구만. 그지? 자, 마지막 40번 하도록 할게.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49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이 4.3일 때 얘의 신뢰 구간이 요렇더라. 동일한 모집단에서 크기가 36인 표본을 다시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이 5.6일 때 99%의 신뢰 구간. 그래 놓고 자, 신뢰 구간만 만들면 되네. 자, M. 자, X바 1.96 루트 M분의 7분의 시그마 4.3 플러스 1.96 하나 끝. 그 다음 또 한 놈은 자, 5.6이네. 2.58 6분의 시그마. 자, 어디니? 크기가 36이니까. 그 다음에 5.6 플러스 2.58 6분의 시그마. B-2A. 자, 그럼 이거 계산 조금만 할게. 알겠니? 7분의 1.96 있지. 자, 10, 100. 자, 196에서 700을 나누면 0.72, 14, 73, 72, 1400. 아우, 정말 짜증난다, 그지? 0, 6, 9에서 4를 빼면 5지? 5, 5, 5, 의외로 빨리 끝났다. 0.28. 아, 알았어. 자, 그래서 얘가 0.28 시그마야. 0.28 시그마. 얘가 0.28 시그마. 이래야 계산이 편해. 자, 그 다음에 저놈도 계산하자. 자, 2.58 나누기 6이잖아. 10, 100. 요렇게 하면 되지? 됐니? 그 다음에 0.64 2400 0, 8, 1, 5 0.43. 얘도 빠르네. 그지? 0.43 0.43 시그마. 0.43 시그마. 자, 이제 얘가, 자, 봐. 얘가 A잖아. 얘가 B고. 그지? 그 다음에 얘가 C고 얘가 D야. 근데 B-2A 얘에서 4.3 플러스 0.28 시그마에서 두 배 한 걸 빼래. 두 배 한 걸 빼래. 됐니? 자, 그럼 이거 먼저 대충 정리 하나 놓을까? 마이너스 4.3.
그 다음에 얘는 두 개고 하나니까 3, 0.28 곱하기 3 하면 3, 8, 24, 2, 3은 6, 0.84지? 아하. 플러스 0.84 시그마는 됐지? 는 그 다음에 D-2C지? 자, 여기에서 자, 5.6 플러스 0.43 시그마에서 두 배의 예, 5.6 마이너스 0.43 시그마를 또 뺀다고. 그럼 얘는 또 마이너스 5.6. 그 다음에 됐니? 자, 얘 두 개고 하나가 있으니까 세 개지. 요 세 개야. 자, 3, 3은 9, 4, 3, 12. 자, 1.29 시그마. 자, 됐니? 1.29 시그마. 완전 산수야, 다. 됐니? 자, 얘 넘기면 1.29 마이너스 0.84. 9에서 4를 빼면 5. 12에서 8을 빼면 4. 0.45. 자, 그래서 여기로 넘어오면 0.45 시그마는 얘 여기로 넘어왔다. 그럼 얘 여기로 넘어가면 5.6에서 4.3을 빼면 1.3인가? 됐지? 그러면 시그마는 0.45분의 1.3이야. 10, 100, 10, 100. 됐니? 그럼 45분의 130이야. 5로 나누면 9. 26인가? 9분의 26. 답은 4번이 되겠다. 자, 알겠지? 자, 일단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빼고 다 해줬거든. 가형. 근데 이제 또 나형도 있잖아. 그래서 지금 모의고사 들어가면 나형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일단 모의고사는 지금 바로 찍어줄 수는 없고 수학 나형, 수학 완성으로 들어가도록 할게. 알겠지? 일단은 그 모의고사는 지금 장담을 못해. 왜냐하면 뭐 이과생만 학생은 아니잖아. 그지? 자, 지금까지 수고 많았고 수능 완성 선생님하고 같이 하면 분명히 도움이 클 거야. 알겠지? 그리고 항상 선생님 힘들게 찍으니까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해. 알겠지?